안녕하세요. 친절한 현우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모던댄스 기본 중에 제일 기본 홀드 시간인데요. 남자 홀드, 여자 홀드 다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춤을 추실 때 자꾸 팔이 깨지고 그리고 파트너와 춤추실 때 아프신 경험을 아마 다 느끼실 겁니다. 어디요? 즉 팔이요. 남성분들이든 여성분들이든 정말 애로사항 중에 하나가 되실 것인데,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올바르게 홀드를 하고 계신 것인지 체크를 해볼 수 있는 시간이 되실 것입니다. 자, 그러면 가보시죠. 자, 우선 남자 홀드 편입니다. 우선 남자든 여자든 올바르게 수직으로 척추를 바르게 세우시는 게 첫 번째겠죠. 그래서 절반을 잘라서 위에만 참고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옆에서 보여드리면 앞에 있는 배꼽과 뒤에 있는 척추가 있는데 서로 만난다는 느낌으로 당겨 주시면서 위로 계속적으로 최대한 코어를 당겨서 위로 뽑아 올려서 세워 주십니다. 자, 그 다음 앞에서 이제 보여드리면 최대한 내가 어깨를 앞에서 위로 뒤로 로테이션을 해서 등을 잡아 주셔야 됩니다. 이때 풀리시지 않게 뒤에 있는 등을 잡아 주시면서 어깨가 내 어깨가 내 힙과 같은 라인이 되실 수 있도록 체크를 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이 상태에서 그대로 팔을 양옆으로 뻗어 주시는 겁니다. 이때 뻗어 주셨을 때 두 팔꿈치가 내 어깨선으로부터 위로 올라오시거나 아니면 너무 아래로 처져 있지 않은지 체크를 해 주시고요. 그래서 수평을 이루셔야 되겠죠. 자, 옆에서 보여드렸을 때 두 팔꿈치가 이렇게 나란히 보이실 수 있게, 그리고 여기서 또 알아두셔야 되는 거는 내 몸통으로부터 팔꿈치가 뒤로 까지시지 않게 또는 너무 앞으로 계시지 않게요. 양옆으로 스트레칭을 해주신 동시에 팔꿈치가 살짝 앞으로 포워드로 할 수 있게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남자는 이 왼손이 사선 위쪽으로 살짝 향해 계셔야 됩니다. 너무 수직 위로 향해 계시거나 너무 옆으로 뻗어지시지 않게 사선으로, 살짝 사선으로 향해 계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오른손은, 오른쪽 팔꿈치는 그대로 접어주셔서 살짝 내 손바닥과 오른쪽 가슴이 마주 보실 수 있게 해주셔야 되는데, 이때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게 팔꿈치가, 내 팔꿈치의 높이는 그대로 유지하신 상태에서 그대로 손이, 팔꿈치가 접혀지시면서 그대로 손이 앞으로 위치해 계셔야 된다는 건데, 이때 보통 팔을 펼치실 때는 잘 하시는데 접었을 때 처져 계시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유지를 하신 상태에서 그대로 접어 주실 수 있게 생각을 해 주시고, 여기서 아주 약간 사선 밑으로 향해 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이 정말 힘든데, 사선 밑으로만 향하면 어깨가 처, 어깨가 올라오면서 팔꿈치가 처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왼쪽은, 왼쪽은 됐고요. 자, 오른쪽 팔꿈치 그대로 접어주셔서 살짝 사선 밑으로 향해 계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뒤에서도 보여드리면 같은 높이에 위치해 있죠. 자, 그 다음 시선입니다. 시선은 완전히 정면으로 향해 계시면 안 되고요. 내 배꼽을 기준으로 아주 살짝 왼쪽 사십오 도 방향으로 살짝 헤드만 돌려주셔야 되는데, 이때 시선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보통 여자로부터 멀어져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너무 많이 돌리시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되면 내 목 근육이 계속 당겨지는 이 텐션감 때문에 어깨가 이렇게 올라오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선 정면으로 서 계신 상태에서 아주 살짝만 먼 산을 바라본다는 느낌으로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정면입니다. 왼쪽 사선 방향으로 아주 살짝 먼 산을 바라본다는 느낌으로 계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여러분들이 홀드 할 시에 특히 남자, 남자 홀드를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부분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왼손인데요. 지금 제가 혼자 솔로로 홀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세한 모습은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보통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왼손이 텐션을 주신답시고 안쪽으로 너무 들어오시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여자는 오른손을 홀드를 하겠죠.
잡았을 때 아무래도 남자는 이제 키가 크다 보니까 밑으로 눌러지는 그 압력감 때문에 굉장히 불편하, 불편하다는 거죠. 그래서 어, 내가 꽃병을 들고 있는데 이 꽃병을 받쳐 올리고 있다는 느낌으로 왼손을 유지를 하셔야지, 절대 텐션을 주신답시고 안으로 모으는 느낌으로 홀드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오히려 어, 팔도 더 아프게 되고, 그리고 홀드를 계속적으로 오래 유지하기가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텐션을 생각하더라도 무언가를 떠받쳐 올린다는 느낌으로 홀드를 하셨을 때 충분히 텐, 텐션을 충분히 가지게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안으로 모으면 안 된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 오른팔입니다. 오른팔은 옆에서 잘 보시면 보통 남성분들은 팔을 와이드하게 넓게 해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팔꿈치가 내 몸통으로부터 살짝 앞에 있는 게 아니라 뒤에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같은 위치에 있거나 뒤에, 사실 같은 위치도 아니에요. 뒤쪽으로 많이 까지는 경우가 많아요. 넓게 보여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파트너한테도 홀드를 했을 때 무언가 와이드하게 넓은 느낌으로 홀드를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뒤로 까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오히려 봤을 때도 공간적으로 되게 좁은 느낌이고, 그리고 파트너한테도 되게 좁은 느낌 때문에 뭔가 안에 갇혀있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내 팔, 어, 내 어깨에서 팔꿈치까지는 꼭 사선 앞에, 살짝 앞에 위치한 상태에서 그대로 접어 주시려고 하는 그런 버릇을 꼭 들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팔꿈치에서 손의 위치, 손의 위치가 같은 위치에 있다는 거예요. 같은 위치에 계시면 안 되고 약간 살짝 꼭 사선 밑으로 향해 주셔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어, 손목에 텐션을 걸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여자의 겨드랑이 밑에죠, 걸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이렇게 오히려 위로 손이 팔꿈치보다 올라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게 되면 여자한테 있어서는 어깨가 이렇게 왼쪽이, 왼쪽 어깨가 올라오면서 굉장히 부담스러운 느낌이 아마 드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내 스스로 홀드는 살짝 사선 밑에 위치에 있으면서 텐션을 주시려고 하셔야지, 어, 뭔가 단적으로 그냥 텐션 이 한 가지만 생각을 하시고 자꾸 올려버릇 이렇게 홀드를 하신다 그러면은 본인 팔도 깨지고 상대방도 불편하게 됩니다. 그래서 꼭 이 점 주의하시고요. 자, 그 다음 여자 홀드입니다. 아무래도 제가 남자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여자 홀드를 재현해 낼 수는 없겠지만은 참고하고, 제가 남자라는 점을 참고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큰 맥락은 남자와 여자 비슷한데 두 팔을 펼치셨을 때 마찬가지로 팔꿈치가 사선 앞에 위치해 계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왼쪽 팔꿈치는 그대로 접어주셔서 내 왼쪽 어깨와 왼손이 같은 위치에 계실 수 있도록 너무 위로 올라오거나 아래에 있지 않게 해주시고, 오른쪽 팔꿈치는 대각선 사선 위로 향해 계실 수 있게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여자는 아무래도 남자처럼 똑바로 수직적으로 이렇게 홀드를 하시는 게 아니라 약간 남자로부터 멀어지면서 커브를 그리겠죠. 예, in-back이라는 말도 있고요. 그래서 이 넘어가는 이 커브 동작을 그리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내 명치 있는 점부터 헤드까지 이 선을, 커브를 그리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헤드 시선은 약간 마찬가지로 왼쪽, 남자와 마찬가지로 왼쪽 사선 위로 향해 계셔야 되고요. 너무 사이드를 보거나 정면에 있으면서 눈만 돌리거나, 물론 이렇게 하실 일은 없겠지만요. 자, 이렇게 여자의 기본적인 홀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번엔 여자 홀드를 할 시 주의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성분들은 홀드를 할 때 아무래도 커브를 그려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홀드를 하고 이렇게 커브를 그리다 보면 왼쪽 부분이 넘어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되면 본인 라인 자체는 커브일지는 몰라도 같이 홀드라는 남자 입장에서는 오른팔의 부담이 굉장히 크고 무거운 느낌을 주기 쉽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팔은 수평으로 향해 있는 상태에서 라인을, 커브를 그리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이 비결은 여러분들이 우선 생각을 헤드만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헤드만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즉 뒤에 왼쪽 견갑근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뒤로 돌아서 설명을 드리면 왼쪽 견갑근 있는 부분을 대각선 위쪽으로 떠받쳐 올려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팔을 내리, 내가 팔을 들고 있거나 팔을 내리고 있을 때도 왼쪽에 있는 견갑근을 이렇게 떠받쳐 올려주고 계셔야 우선 내가 헤드를 커브를 그렸을 때 왼쪽이 이렇게 내려가지 않게 되거든요. 그래서 꼭 왼쪽 등을 떠받쳐 올려주는 연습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다시 뒤로 돌아서 설명을 드리면요. 왼쪽 등을 대각선 위쪽으로 떠받쳐 자, 올려주시고, 자, 여기서 끝은 아니고 이제 헤드가 왼쪽 팔꿈치, 팔꿈치 쪽을 따라서 커브를 그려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셔야, 이렇게 하셔야 그래야지 홀드가 완성이 되는데요. 헤드가 알게 모르게 여성분들은 처음에 헤드를 커브를 그리는 이 느낌이 익숙치가 않아서 하다 보면 점점 점점 똑바로 수직 위로 올라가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잡아주는 힘이, 왼쪽 등에서 잡아주는 힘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풀리면, 풀리면 수직으로 이제 세워지게 되거든요. 우선은 앉아서도 그렇고 그리고 서서도 거울, 본인의 모습을 보시면서 왼쪽 등은 받쳐 올려주시고 헤드를 그거에 따라서 왼쪽 팔꿈치 따라서 헤드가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연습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오른손입니다. 오른손이 어, 생각보다 밑으로 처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이렇게 되면 이제 남자는 왼손을 잡게 되는데 당연히 자꾸 어, 잡아 당기는 느낌이 당연히 들겠죠. 그래서 남자 왼쪽 홀드 떠받쳐 올려줘야 된다는 것처럼 오른손을 꼭 대각선 위쪽으로 받쳐 올려주셔야 되는 느낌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리고 텐션 때문에, 남자한테 텐션을 줘야 된다는 점 때문에 약간 안으로 들어오시는 경우도 많고요. 어, 그리고 뒤쪽으로 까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자꾸 사선 앞으로 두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생각을 해 주셔야 된다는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정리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남자 홀드입니다. 자, 팔은 수평으로 이루신 상태에서 왼쪽 팔꿈치는 대각선 위쪽, 오른쪽 팔꿈치는 그대로 팔꿈치가 처져, 처지지 않는 한도 내에서 그대로 접어서 손까지 위치는 살짝 사선 위로, 살짝 사선 위로 향해 계시고, 시선은 완전히 정면이 아니라 약간 대각선 위쪽으로 향해 계실 수 있게 홀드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여자 홀드입니다. 남자와 마찬가지로 두 팔꿈치는 수평인데 약간 포워드로 팔꿈치가 뒤로 까지지 않게 사선 앞에 위치한 상태에서, 그리고 왼쪽 견갑근을 대각선 위쪽으로 떠받쳐 올려주시는 동시에 헤드가 같이 따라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왼쪽 등이 처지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홀드 하시는데, 오른쪽 팔꿈치는 대각선 위쪽으로 꼭 향해 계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오른쪽 사선 위에 위치할 수 있도록 꼭 생각해 주시고요. 자, 남자, 여자 홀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어, 기존의 홀드에 대해서는 당연히 내가 하고 있다고 생각하셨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하는 홀드에서 더 이쁘게 그리고 편안하게 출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자꾸 반복해서 연구하고 체크하고 하는 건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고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기까지 친절한 현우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